이번에는 차트 요소를 쉽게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여기까지 이제 차트를 만들었잖아요. 어, 차트가 있고, 차트가, 차트에서 차트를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요. 뭐 변경사항이 있을 때 여기서 그냥 바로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레이블을 없앨 때 이렇게 delete를 해도 없어지고, 또는 뭐 범례를 없앨 때 이렇게 없앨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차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차트를 선택해 보면 옆에 이제 녹색 이게 뜹니다. 녹색 십자가가 뜹니다. 녹색 십자가 이름이 차트 요소 뭐 이렇게 뜹니다. 그럼 이 차트 요소 녹색 십자가를 누르면요, 차트 요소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나옵니다. 축 선택이 돼 있죠. 그다음 축 제목 선택이 안 돼 있죠. 가보면 축 제목에 가 있을 때, 어, 축 제목에 선택을 해놨을 때 옆 보시면은 이런 데 축 제목이 뜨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누르면은 축 제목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로축 축 제목, 이제 보조 세로축 축 제목, 또 가로축 축 제목을 이제 넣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저희는 지금 필요가 없으니까 좀 지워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트 제목도 지금 우리는 차트 제목을 지금 나와 있고, 이걸 누르면은 이제 차트 제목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뭐 데이터 레이블, 레이블이 지금 선택이 되어 있는데 이걸 클릭하면은 레이블이 다 사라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레이블에 어, 클릭을 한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 밑에 이제 이런 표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보시면은 어, 뭐 범례 표지 포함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만약에 필요하다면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오차 막대 같은 것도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여기 오차 막대가 이제 생겼죠. 차, 차트 요소별로 이런 게 생기게 됩니다. 눈금선도 이렇게 생기면 눈금선이 있는 거고, 눈금선을 없앨 수도 있는 거고, 범례도 지금 여기 범례가 있는데 범례를 클릭하면 이제 없어지게 되고, 다시 클릭하면 나오게 되고, 범례가 밑으로 나왔죠. 범례도 이제 아니 여기서 지금은 현재는 오른쪽에 나왔는데 이걸 이제 뭐 아래쪽 또는 왼쪽 이런 식으로 설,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추세선, 우리가 추세선도 이제 자주 그릴 수 있는데 추세선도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매출액 인원 있잖아요. 매출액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출액에 대해서 추세선을 추가를 하면은 추세선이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추세선에서 추세선 서식에 가시면요. 자, 어, 추세, 수식을 차트 표시, 뭐 알제곱을 표시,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럼 추세선의 어, 서식과 수식과 알제곱, 알제곱이면은 그 얼마나 정확한지 어, 그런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뭐 당장 필요 없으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차트 요소 버튼을 클릭을 해가지고 쉽게 어, 차트 요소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팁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